This is how you end, Tony.
오늘의 둠스띵크, 로다주와 닥터둠. 둠스데이의 계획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닥터둠에 대해 드디어 입을 연 로다주, 그의 미친 출연료, 그가 직접 밝힌 캐스팅썰, 과연 이 형이 마블로 돌아온 진짜 이유는 무엇일지 싹 한번 진도 나가보자. 지난 7월 28일, 와, 지금으로부터 벌써 한 달 전. 야, 벌써 한 달이나 지났어. 우리가 그렇게 좋아했던 엄매니 형이 터둠이 형으로 돌아옵니다. 그는 루소 형제와 함께 마블로 돌아왔고 이 자리에서 단 4개의 단어를 꺼냅니다.
New mask. Same task. What can I tell you? I like playing complicated characters.
New mask. 그는 예전처럼 자신의 마스크 쓴 캐릭터를, 하지만 새로운 마스크를 쓴 닥터둠을 연기하며 same task. 이 same task란 말은 그가 히어로든 빌런이든 배우로서 맡은 캐릭터에 최선을 다하고 또 여전히 강력하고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될 거란 걸 의미합니다. 이로부터 며칠 후 버라이어티에서 보도한 한 개의 기사. 루소 형제는 두 개 작품을 연출하며 총 8천만 달러, 한화로 약 1,000억가량의 금액을 받게 되며 로다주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을 받게 된다 라고 보도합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공개된 로다주의 개런티. 네, 이 형은 둠스데이 한 편으로 9,500만 달러를 받게 된다 보도합니다. 일단 오늘 환율로 1256억인데 엔드게임 당시 그의 출연료는 2천만 달러, 여기에 흥행 수익 8%를 더해 총 7,500만 달러를 수령했는데 이번 영화는 여기에 2천만 달러를 상회하는 9,500만 달러를 받는다는 거. 네, 그러니까 그냥 부르는 게 값인 아이언맨 그 자체라 볼 수 있는 거죠. 이 형은 아이언맨 1 당시엔 50만 달러, 약 6억가량의 출연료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의 이 몸값은 약 200배. 어쨌든 그만큼의 가치를 증명한 로다주이기에 향후 그의 존재감은 정말 어마어마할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지난주에 열린 헐리우드 리포터의 어즈 채터 팟캐스트, 여기에 출연한 그는 버티고의 리메이크, 또 닥터둠 캐스팅에 대한 썰을 풉니다. 아마도 1년 전쯤이었다. 케빈과 난 친한 친구이기 때문에 엔드게임 이후로 계속 연락을 유지해왔다. 물론 루소 형제랑도 가까운 사이다. 하루는 내 아내와 케빈과 함께 셋이 대화를 나눴다. 케빈은 만약 당신이 돌아온다면 이라고 말하더라. 그리고 우린 어떻게 하면 후퇴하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떻게 기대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라는 얘기를 했고, 그러다 보니 빅터 폰둠을 언급하게 되었다. 처음에 그 얘기를 듣고 와우했다. 그리고 이 캐릭터를 제대로 표현하자 정리했다.
이후 난 케빈에게 밥과 얘기해봐도 되겠냐 물었고 그렇게 밥의 집에 가게 됐는데 그는 닥터둠의 아이디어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고 모든 것이 좋다라고 말했다 라고 밝힙니다. 이후 밥은 로다주와 케빈 파이기를 캘리포니아에 있는 디즈니 연구개발 캠퍼스에 초대했고 새로운 아이언맨 놀이기구 시연식도 가지고 토니 스타크와 관련된 테마 영상까지 촬영하는데 그는 여기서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정말 다양한 것들과 마주했으며 이를 보고 확신하게 되었다고 밝힙니다. 결국 1년 전부터 이뤄진 로다주의 복귀. 이들은 1년의 시간 동안 로다주가 어떻게 복귀할 것인지, 닥터둠을 어떻게 그려낼 것인지에 대해 심도 깊게 논의했으며 둠스데이에 등장하는 닥터둠은 단순히 토니의 변종이 아닌 마블이 정말 각을 잡고 만드는 닥터둠을 그릴 것이라고 확인시켜줍니다. 물론 그는 자신의 복귀와 관련하여 마블에게 몇 가지의 조건들을 제안했는데 첫 번째로 루소 형제의 어벤져스 2편 연출. 지금까지 총 4편의 마블 영화를 연출했던 루소 형제. 사실상 이 4작품이 마블 영화를 정점까지 끌어올렸고 역대급의 엔딩은 물론이고 흥행까지 달성했기에 루소 형제의 복귀가 곧 재출발의 포인트였던 것. 두 번째는 앞서 공개된 것처럼 9,500만 달러의 출연료. 일단 오피셜하게 공개된 금액은 아니지만 현재의 마블을 되살리기엔 너무 부족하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금액임은 확실하고 8%의 흥행 수익을 보너스로 받았던 엔드게임에 이어 개인적으로는 8%보다 훨씬 더 높은 개런티를 받지 않을까. 한 15에서 20은 되지 않을까? 나머지는 뭐 개인 전용기, 전담 보안팀, 촬영장 내 호화 트레일러 제공 등 로다주급의 헐리우드스타면 당연하게 주어지는 것들을 제안했고 마블은 이를 무조건적으로 수용하게 됩니다. 한편 루소 형제의 복귀 조건은 두 편 연출에 총 8천만 달러의 금액. 두 편에 8천만 달러면 너무 짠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들 수 있지만 인어와 엔드게임을 합쳐 총 1,000만 달러, 한화로 132억 정도의 금액을 받았고 이번 두 작품의 경우 그에 비해 8배나 올라간 금액이기 때문에 감독 입장에선 정말 파격적인 금액이긴 한 거죠. 뿐만 아니라 각각 7억 5천만 달러, 10억 달러 흥행 시 추가 성과금이 지급되며 루소 형제는 자신들의 회사 HBO가 이 두 편을 모두 제작해야 한다는 조건까지 내겁니다. 네, 인어의 제작비가 3억 2,500만 달러, 엔드게임의 제작비가 3억 5,600만 달러였기 때문에 루소 형제의 회사가 이 두 영화의 제작을 맡았다는 것 자체가 앞선 개런티가 우스울 정도로 파격적인 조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2년 동안 이 회사의 매출이 넓게 잡아서 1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만큼 이 모두의 상생은 엄청난 효과, 엄청난 결과와 흥행을 보여줄 것이고 다시 한번 그때의 파급력을 기대해볼 수 있기에 지금 이 사건은 마블 역사의 한 페이지에 크게 쓰여질 거라는 거. 자, 로다주의 복귀가 논의되었던 1년 전의 시점. 사실 이땐 마블에겐 엄청난 난관, 이 퀀텀매니아와 시크릿 인베전의 실패, 더 매블스의 개봉, 이 캉캉이의 혐의 등등 마블이 엄청나게 고난을 받고 있던 시기였기에 이들에겐 이 난관을 헤쳐나갈 돌파구가 필요했던 거죠. 로다주는 오펜하이머를 통해 아카데미 남우조연상을 수상.
Robert Downey Jr.
또 박찬욱 감독의 드라마 이 동조제선 1인 5역을 연기하며 에미상 조연상 후보에도 올랐고 9월부터는 연극 맥니를 통해 브로드웨이까지 데뷔. 참고로 이 작품은 로다주의 첫 라이브 무대이며 이 작품의 주인공인 제이콥 맥니를 연기하기 위해 무려 10kg를 감량했다고 하죠. 이미 엄청난 부와 명예를 달성했지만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닌 자신의 연기 경력, 또 다른 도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 중인 이영. 사실상 지금의 마블을 만든 인물이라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그가 닥터둠을 통해 어떤 연기를 보여주게 될지, 10년 이상 우리의 머릿속에 깊숙이 박힌 아이언맨, 이 토니 스타크를 어떻게 지울 것인지, 또 그동안 토니의 얼굴을 익숙하게 알고 있던 친구들이 둠스데이에서 그의 얼굴을 봤을 때 어떻게 반응할지, 또 우리의 피터가 그의 얼굴을 보았을 때 어떻게 발작할지 또한 정말 기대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 상황입니다. 과연 그의 등장이 다시 한번 그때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지, 로다주와 닥터둠, 마블의 소식은 계속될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f money is evil, then that building is hell. This is the most obnoxious group of money-hungry, low IQ, high energy, jackrabbit, fucking wannabe, big time, small time, shit talking, bothersome, irritating bunch of motherfuckers I have ever had to endure for more than 5 minutes.
끝!